안녕하십니까, 리뷰머신입니다. 오늘 리뷰할 거 뭐냐? 진짜 리얼한 편백 오일을 그대로 담은 불스원의 그라스 더 편백 디퓨저입니다. 산림과학원 연구에 따르면요, 편백나무 숲을 걷는 것만으로도요, 기억력, 주의력, 언어능력 같은 이 인지능력을 무려 이십 퍼센트나 올린다고 합니다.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에도 영향을 줘서 우울증 호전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. 이래서 돛 닦는 분들이 다 숲으로 가고, 우리 마음 울적하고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을 때 산에 가고 숲에 가고 대자연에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숲은 좀 멀리 있죠. 우리 자연 속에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. 하지만 굳이 멀리 안 가도 됩니다. 차 안, 집안, 피톤치드 가득, 진짜 편백의 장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이 불스원의 그라스 더 편백 디퓨저 바로 한번 알아보시죠. 일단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거, 불스원. 불스원? 잠깐만요. 불스원 하면 엔진에 찌든 때를 날려주는 불스원샷이나 비오는 날 필수템 레인오케이 같은 이런 제품을 떠올리는데요. 알고 보니까 불스원이 차량용 디퓨저를 무려 이십삼 년 동안 만들어왔고 지난 칠 년 연속으로 판매 일 위를 할 정도로 조향, 즉 향을 만드는 분야에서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몰랐는데 알고 보니 세계관 최강자야. 그리고 이런 불스원 디퓨저 중 최고의 만족도를 보여준 제품이 바로 이 그라스 더 편백 디퓨저인데요. 제가 써보면서 이 제품에 대해서 가장 만족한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장 먼저 첫 번째, 진짜 숲에 있는 듯한 편백향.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요, 이성을 만날 때 외모뿐만 아니라 이 냄새도 호감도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 라고들 말합니다. 그래서인지 백화점이나 고급 식당에 가보면요, 화장실 같은 공간조차 언제나 좋은 향을 내려고 디퓨저를 두곤 하잖아요. 저는 이 그라스 더 편백을 거실에 두고 차에 두고 쓰고 있는데, 일단 집에 들어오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이 집이라는 공간이 음식도 하고 온 가족이 이산화탄소를 내뿜고 체취가 가득한 옷, 옷장에 그대로 넣어두고 겨울 이불, 여름 이불 다 가득하다 보니까 진짜 온갖 냄새가 다 섞이는 곳인데, 이 편백향이 딱 톤을 잡아준달까? 거실 소파에 앉아서 숨 한번 쉬어보면요, 진짜 시원한 편백향이 와, 뭔가 이 긴장을 풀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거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 단순히 편백나무와 비슷한 유사향이 아니고요, 진짜 편백 오일에서 나오는 피톤치드가 비염이나 천식 같은 기관지 질병에도 도움 주는 거 아시죠? 항상 비염 때문에 고통받는 제 코가요, 향수나 지독향 방향제 이런 건 진짜 힘들어하거든요. 딱 냄새 맡자마자 응, 나 죽을 것 같아 하면서 코를 막아버립니다. 숨을 못 쉬어요. 입으로 쉬어야 됩니다. 근데 그라스 더 편백을 맡을 땐 진짜 뭔가 숲에 와서 크게 숨을 쉴 수 있는 것처럼 코가 뻥 뚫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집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차에도 그라스 더 편백을 두고 있는데요. 요즘 출근길 벌써부터 더워서 쉽지 않았는데 에어컨 딱 틀고 내기순환 모드 돌리잖아요. 그러면 와, 진짜 신기해요. 순식간에 숲에 들어온 것처럼 이 공간 전체가, 이 내 차 안 공간 전체가 편백향으로 가득해지더라고요. 사실 얼마 전에 지인한테 공짜로 얻은 방향제가 하나 있어가지고 요걸 쓰고 있었는데, 이게 좀 인공적인 가짜 향기랄까?
달콤한 향이긴 한데 시간이 지날수록 좀 너무 머리가 아파오는 그런 느낌이어서 결국 떼어버렸거든요. 근데 그라스 더 편백은 인공적이지 않은 진짜 자연의 향 그 자체? 이게 막 달콤한 냄새가 아니라 진짜 풀내음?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 성분만 봐도 유칼립톨이든 sandalwood 등 편백향을 따라하는 향료 없습니다. 진짜 순수 편백 오일 그 자체. 그래서 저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차를 같이 타는 가족들도 모두 다 만족해서 아유 괜히 내심 뿌듯하더라고요. 전남 장성 추암로 칠일육, 전남 장성 치유의 숲에서 최적의 피톤치드 향을 만들었다고 포레스트 칠일육으로 이름을 지었거든요. 이름 잘 지었죠? 그럴만해. 그리고 두 번째 특징, 건강한 재료. 아니 뭐 음식도 아닌데 무슨 재료야. 입으로 먹진 않지만 코로 먹잖아요. 개인적으로 편백나무 향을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사무실에 쓰는 침대 프레임도 편백나무로 만든 거 쓰고 있을 정도인데요. 시중에 편백나무 관련 제품 디퓨저 찾아보잖아요. 진짜 수십 수백 개예요. 근데 그 중에서 그라스 더 편백을 제가 추천드린 이유, 편백향이 가장 진한 칠월에 편백나무로 오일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 편백나무 디퓨저들 사실 자세히 이 성분표를 보잖아요. 그럼 상당수가 아까 말한 것처럼 유사향, 그러니까 실제 편백나무 재료 없이 유칼립투스나 sandalwood 같은 향을 조합해서 편백 비슷한 느낌만 내곤 합니다. 그러니까 바나나 향 우유가 진짜 바나나 우유가 아니라 바나나 향만 넣은 달콤한 설탕 우유인 것처럼 흉내는 낼 수 있지만 진짜는 아니라는 거죠. 이 진짜 편백나무의 상쾌함과 피톤치드의 효과, 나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정서적인 위로, 그런 걸 느끼고 싶다면 진짜 편백 오일을 써야겠죠. 이 그라스 더 편백처럼요. 이외에도 편백나무가 들어가 있다고 말하는 디퓨저를 많이 있긴 합니다. 근데요, 재탕, 삼탕 여러 번 우러내서 맛이 다 빠져나가 버린 차처럼 보통 물을 섞거나 여러 번 우려낸 편백수 디퓨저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야지 싸니까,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. 하지만 그라스 더 편백은 제철 편백나무를 저압 감압 추출 방식과 수증기 증류 방법으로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추출해낸, 한마디로 편백나무의 엑기스가 여기 담겨 있는 겁니다. 무슨 말 하는 거예요? 뭐 저압, 감압? 아 그러니까요. 흔히 고온으로 짜낸 올리브유가 몸에 좋지 않다고 하잖아요. 빠른 시간에 많은 양을 뽑아내려고 고온 가열하다 보니까 이 올리브의 좋은 영양소 다 파괴되고 산화되고 향도 날아가 버리니까. 그라스 더 편백은요, 가장 중요한 피톤치드와 편백 향을 지키기 위해서 이 방법을 채택했고요. 그래서 이런 상쾌한 향, 진짜 숲의 향과 같은 느낌을 더 오랫동안 맡을 수 있고 피톤치드 효과까지도 이 친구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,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바로 안전입니다. 여름철 뜨거운 태양 밑에 세워진 자동차는요, 최대 칠십 도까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름에 차 탈 때 엄청 힘들죠. 차 문 딱 열었는데 뜨거운 열기 확! 그래서 차 문 손잡이 자꾸 막 부채질 하잖아요. 열기 빼려고. 이때 우리가 신경 쓰지 못하는 게 있는데요. 많은 방향제와 디퓨저들이 이 뜨거운 열기 때문에 변질되고 심지어 유리병이 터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만약 이 안에 프탈레이트 같은 몸에 좋지 않은 물질이 포함되어 있다면 생각만 해도 진짜 아찔하죠. 그래서 디퓨저 같은 향기템 쓸 때는요, 이런 인증서류 받았는지 확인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냥 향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차량용 에어케어 부문에서 지난 칠 년 동안 연속 일 위. 누가? 불스원이. 불스원에 믿고 쓸 수 있죠. 향료도 안전인증에다가 비건 인증까지 받았고요. 이 용기까지도 차량 온도나 충격에 안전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향으로 피톤치드 엑기스가 가득 담긴 그라스 더 편백 디퓨저, 요것만 있으면 내 차량이든 집이든 나의 소중한 공간을 향기 가득한 곳으로, 그리고 피톤치드 가득한 곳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. 지인에게 센스 있는 선물하고 싶다면 또 요것만 한 게 없겠네요. 강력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